시월 남해하면 빼놓을 수 없는 축제가 있습니다. 올해 열한 번째를 맞이한 독일마을 맥주축제인데요. 독일에 온 듯한 공간과 행사로 더 이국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전국 관광객을 유혹하고 있는 축제 현장을 김상엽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즐거움을 얼굴에 가득 담은 채 맥주잔을 부딪히는 사람들. 곳곳에서는 맥주와 함께 독일식 소시지를 먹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남해의 대표 가을 축제 독일마을 맥주축제가 시작된 겁니다. 제십일 회 남해 독일마을 맥주축제에는 맥주와 음식 부스 외에도 아이들을 위한 키즈존이 마련돼 가족 단위 방문객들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키즈존에는 독일의 민화 헨젤과 그레텔의 과자집 체험과 포토존, 커다란 레고 블록이 어린이를 반겼습니다.
가족여행 왔는데 이런 축제도 있다 해서 뭐 아이도 즐길 게 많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이런 행사가 있어서 가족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시간마다 만날 수 있는 재즈 공연과 함께 대결 구도로 진행된 맥주 빨리 마시기도 인기를 끌었습니다. 올해는 더 이국적인 모습이 추가돼 마치 독일에 온 듯한 풍경입니다. 옥토버페스트의 빅 텐트 도입과 매일 열리는 퍼레이드, 각종 공연으로 더욱 독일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축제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퍼레이드를 어, 이번 축제 때부터 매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이 좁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빅 텐트를 운영해서 새로운 음악과 공간을 향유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무엇보다도 가족들을 위한, 특히 어린이들을 위한 키드존을 마련해서.
축제장 안에 위치한 전시관을 통해 독일 마을과 축제의 역사를 알게 됐다며 좋은 구성이라는 평도 있었습니다.
전에 우리 독일 광부로 가셨던 분들과 그리고 간호사로 가셨던 분들의 그 어려웠던 그 나라를 위해서 갔던 그 분들의 그 노고를 또, 또다시 알게 되었고, 아, 여기가 이런 마을로 인해서 이런 좋은 축제가 형성된 곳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축제의 고질병으로 지적됐던 주차난과 교통 불편은 인근에 마련된 주차장 세 곳과 셔틀버스를 통해 어느 정도 해소된 것으로 보입니다. 육 일부터 사일간 펼쳐지는 제십일 회 독일마을 맥주축제. 축제가 끝난 후인 구 일에도 플리마켓과 각종 공연들이 독일마을 일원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에스씨에스 김상엽입니다.